장범대 친구들의 모습도 보여주고요. 아니 <laughs> 맹구 콧물 3D 실화냐? 뭔가 애들이 3D가 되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얼빵 세진 모습이죠. 푼벨럼은 이렇게 보니까 좀 귀엽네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체육대회가 한창인 떡님 유치원도 보여주면서 채송화쌤, 나미리쌤, 그리고 우리 두목님 등등 반가운 얼굴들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싹퉁 바가지 없는 우리 장미반 친구들.
깜짝이야. 이거 조랭이 3D 버전이에요.
이어서는 아직 꽁미리 피하고 있는 짱구가 나오는데요.
이거 방송 초기에 맞춰놓은 그림인데 2D 조랭이 가져오라고. 누구세요? 저예요. 저 되게 잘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 다 되게 잘 나와서 만족하는데.
찰리 채플린 선생님도 한 수 접고 갈 지리는 기행을 보여주는 모자. 이 와중에 작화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표정이며 카메라 구도며 3D이기 때문에 더욱더 긴박감 넘치는 장면으로 묘사되는데요. 그렇게 일상적인 부분들을 보여준 후에 역시 짱구 극장판 하면 판타지를 빼놓을 수 없죠.
매운맛이에요! 매운맛이라니.
하늘에서 어떠한 운석 같은 게 떨어지고 그걸 보고 짖는 우리의 흰둥이.
이게 왜 매운맛이야?
<laughs> 아니 얘는 왜 이렇게 귀엽습니까? 신비로운 힘이 담긴 이 구체를 짱구가 흡수하게 되고 초능력을 얻게 되는데요. 이번 극장판은 이 초능력을 얻은